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홍코너 여수 아 해남 투혼 정 죄송합니다. 해남 투혼 정신관의 신진혁 선수, 청코너 여수 투혼 정신관의 주웅비 선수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정정하겠습니다. 예, 선수가 연속으로 되는 바람에 청코너 해남 투혼 정신관, 홍코너 여수 투혼 정신관 선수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글러브를 보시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홍코너 여수 투혼 정신관, 청코너 해남 투혼 정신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강자전이에요? 강자전?
이 경기는 신인전 이 분 이 라운드 경기입니다.
무릎 오른쪽 가격 없어요? 네. 그냥 떨어져, 떨어지고. 네. 인사하고.
저치 타임 라운드 원,
야, 우리 화이팅!
그렇지. 진혁아 주먹 주먹. 그렇지. 그렇지.
생각한 대로 하고 싶은 대로.
좋아, 좋아, 주먹 주먹 앞손 주먹. 에이, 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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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킥 같이 나가지. 킥, 에이, 오른쪽 가드 올리고.
받아야지.
그렇지.
괜찮아.
투, 쓰리, 중립, 포,
가드 올려.
괜찮아.
파이브, 중립, 식스, 세븐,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내가 얘기했지, 가드.
괜찮아.
가드 어디야?
괜찮아. 너가 너가 똑같이 시키면 돼.
파이브.
다시 한번 주고, 다시 한번.
너가 시키면 돼.
자, 잽 주고 라이트 파. 잽 라이트.
그렇지.
에이, 가드 올리고. 에이, 킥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잘하고 있어.
에이, 같이 나가야 돼.
그렇지.
주먹 킥, 진혁아. 에이, 그렇지. 한 번 더. 오, 나이스. 무릎 잡아, 무릎 올려. 에이, 무릎 올려. 에이, 에이, 에이.
왜, 왜, 왜?
오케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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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라이트 오른손 봐봐. 가드 올리고 진 잘했어.
이빨 다 깨물어.
목 보고. 앞손 주고 라이트 라이트 주먹 킥이야.
이빨 깨물고 배 힘주고 들어가.
나가 라이트. 에이.
같이 받아.
진혁아, 앞손 주고 라이트 나가봐.
배 힘주고 들어가.
원투 그냥 나가. 원투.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괜찮아. 왼손 올려. 신진혁 화이팅!
한 번 더, 원투. 원투.
왼손 올리고.
괜찮아, 나가봐. 원투 킥.
너가 먼저 가.
나가지. 에이.
먼저 가.
한 번 더. 에이.
같이 가. 그렇지.
오른손 받아. 에이. 오른손.
같이 가. 그렇지.
오른손 이제.
라이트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가.
가드 올려.
가.
그렇지.
가.
오른손 올려.
가드 올려. 덮어치고. 덮어치고 가드 올려.
예.
진혁아, 한 번 더 킥 나가라. 킥 주고.
한 라운드에 삼 회 이상 다운됐으면
덮어치고 가드 올려.
잽 주고.
경기가 자동으로 중단되는 선수 보호
먼저 가야지.
에이. 오른손 받아.
차원에서 중단된다는 말씀드립니다.
그렇지. 에이. 계속, 계속 쳐. 계속 쳐. 오른손, 오른손 진혁아. 장황히 보고 있어, 라이트. 하나 주고.
가드 올리고 붙어서 같이. 가드 올려 붙어.
하나, 둘 나가봐. 하나, 둘 킥. 진혁아 먼저 나가봐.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너가 먼저 들어가야지.
에이. 오케이.
너가 먼저 들어가야지.
오른손 걷어차. 오른손.
십 초.
진혁아.
십 초 남았다.
가드 올리고 얼마 안 남았네. 자, 오른손. 하나.
잽 주고 로우. 잽 주고 로우.
에이, 연결해야지, 연결.
잽 로우.
연습했잖아.
오케이.
스톱. 다음 경기는 신인전 이 분 이 라운드 경기가 되겠습니다.
이 라운드.
역시 내 동생 아우 잘해.
다음 경기 국제전 경기 양 선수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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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Second round.
자, 진행 많이 하자. 자, 진행 화이팅!
Final round.
자, 진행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진영아, 앞선 주고 킥 같이 나가잖아.
먼저 가자.
킥 하나 둘 킥이야. 하나 둘 나가야지. 하나 둘. 에이, 그렇지. 가드 올리고 라이트 라이트. 에이, 그렇지.
더, 더 빡!
에이, 무릎.
더 빡!
에이, 라이트 나가.
빡! 빡!
그렇지.
빡!
에이, 오케이. 무릎 올려. 킥 같이 나가.
들어가.
진영아 잘했어.
들어가 빨리 들어가.
하나 둘 킥 나가.
먼저 들어가.
라이트
가!
먼저 들어가.
라이트 받아.
먼저 계속 들어가.
가드 올리고 라이트 받아. 그렇지.
가!
그렇지.
가!
한 번 더. 에이, 오케이. 한 번 더.
라이트 땡기고 가!
먼저 들어가라고.
그렇지, 뻗 넣어야지.
펀치로 가. 펀치로.
오른손, 오른손 가드 올려.
펀치로 해. 펀치로.
그렇지.
가!
오케이.
그렇지.
가드 올려. 가드 올리고
그다음에 땡겨!
들어가.
호흡하고 앞손 주고 앞손 줘.
들어가.
하나 둘 킥 같이 나가야 돼.
진짜 받지 마. 들어가 그냥.
일 분 남았어!
하나 킥. 그렇지.
일 분 남았어!
한 번 더.
일 분 남았어!
오른손 받아. 오른손.
일 분 남았어!
오른손. 그렇지. 오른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일 분밖에 안 남았어!
오케이. 그렇지. 오른손 받아.
일 분 남았어!
오른손. 그렇지. 무릎 올려. 잡아.
일 분 남았어!
오른손. 무릎 올려.
받으라고.
에이.
그렇지. 받아.
계속 진영아. 계속. 가드 올려. 오른손.
삼십 초!
오른손. 그렇지.
가!
호흡하고 진영아 주먹킥 한 번 더 잘했어.
들어가.
십 초도 안 남았어! 들어가!
들어가 빨리.
오른손 받아. 주먹킥. 킥 같이 나 킥.
들어가! 십 초도 안 남았어!
그렇지. 킥 같이 나가라고 봐. 킥.
들어가라고.
킥.
십 초도 안 남았어!
에이. 한 번 더. 킥. 킥.
들어가라고.
에이.
들어가.
주먹킥.
들어가.
가자!
킥.
가자!
주먹. 뻗어. 뻗어.
더! 더!
뻗어. 목 잡아.
더 세게!
목 잡아.
세게!
잡아.
왜 이래
멈춰. 무릎 올려. 무릎 자꾸 올려.
세게 뻗어! 할 수 있잖아!
호흡하고 한 번 더.
할 수 있잖아!
진영아 주먹킥이나.
할 수 있잖아!
가드 올려. 가드 올려.
그렇지라고.
할 수 있어!
오른손 받아. 하나 둘 나가 그냥.
근데 할 수 있어!
오른손. 오른손.
할 수 있어!
나가 진영아.
가!
같이 가. 그렇지.
올려.
한 번 더. 그렇지.
올려.
목 잡아. 무릎 올려.
십 초.
올려. 무릎 올려.
하지 마!
올려. 올려. 그렇지. 그렇지. 계속. 계속 그냥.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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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오케이.
양홍석. 고생했어.
결과 발표하겠습니다. 본 경기는 청코너 승.
이거 저기 한번 갔다 와. 코너에. 코너에 한번 갔다 와. 수고하셨습니다.